안녕하세요, 카잼TV 시청자 여러분, 이재림입니다. 오늘 자동차는 쉐보레 타호고요. 타호는 제 채널에서 얼마 전에 보여드렸었던 어, 에스칼레이드랑 형제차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사이즈적으로는 에스칼레이드랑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폭도 지금 이 미터가 넘고 높이도 이 미터에 거의 달해요. 제 키가 백칠십팔 센티미터인데 이렇게 서도 높은 걸 알 수가 있죠. 이천이십 년에 풀 체인지한 신형인데 이전과 마찬가지로 바디 형식은 frame body입니다. 그래서 밑에 이제 H자에 프레임이 있고 그 위에 바디가 또 얹어진 구조라서 트럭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 구조만 놓고 보면은 트럭이라고 할 수가 있겠지만 얘는 이제 에어 서스펜션이랑 엠알씨, 그 magnetic ride control을 넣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그런 frame body의 전형적인 달구지 같은 승차감을 많이 상쇄를 시키고요. 주차 칸에서 완전히 꽉 차죠. 게다가 이 앞에 후드 라인을 보시면 제 허리춤 훨씬 거의 가슴께까지 오는 높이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차를 길에서 보면은 좀 무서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디자인적으로만 놓고 보면은 아쉬운 게 없을 만큼 이번 신형의 디자인은 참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커다란 그릴도 그렇고 헤드램프와 방향지시 등 그런 조명류의 어우러짐이 상당히 잘 되지 않았나 싶고, 국내 타호는 이제 타호 안에서도 최상위 trim이라고 할 수 있는 하이컨트리 trim만 들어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도 다크나이트 에디션, 얘는 좀 더 비싸요. 근데 이제 차이는 블랙 bowtie, 그리고 여기 펜더에 하이컨트리가 까맣게 칠해져 있는 게 있고, 또 모델명도 까맣고, 이건 뒷모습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쉐보레 안에서 어, 우리나라에는 아직 들어오지 않지만 서버번 다음으로 큰 초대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지금 주차칸에 가득 채웠는데도 이게 길이가 오 미터 삼십 센티미터가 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튀어나오죠. 거기다가 이 휠베이스도 앞뒤 바퀴 거리도 지금 삼 미터가 넘습니다. 그런 것만 보더라도 이 차가 얼마나 큰지를 알 수가 있고, 거의 뭐 이 정도면 미니버스라고 해도 될 만큼 크다란, 커다란 차라고 볼 수가 있죠. 뒷모습에서도 얘는 다크나이트 에디션이기 때문에 이런 모델명이라든지 bowtie 엠블렘이 까맣게 칠해졌습니다. 그리고 타호는 머플러가 무려 쿼드 머플러예요. 네 발짜리나 되고 이 직경도 되게 큽니다. 그리고 얘가 브이에잇 육 점 이 리터 자연흡기 엔진을 갖고 있는데, 뭐 배기 사운드도 차가 커서 큰 것도 있지만 급가속할 경우에는 쇠액하는 그런 브이에잇 자연흡기 엔진 특유의 소리도 잘 들려줘요. 그리고 타호는 여기에 이제 트레일러 견인을 위한 견인 고리가 숨어 있습니다. 이건 그래서 이 차가 아무래도 frame body고 레저 활동을 위한 장치도 고르게 가지고 있는데 여기에 이제 트레일러 견인 고리도 숨어 있어요. 후미등은 엘이디가 들어가긴 했는데 방향지시등은 벌브 타입이에요. 할로겐. 에스칼레이드와 마찬가지로 타호도 이 뒤 리어 글라스만 열 수가 있는데 지금 시승차는 고장났어요. 그래서 키로 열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유리만, 워낙에 차가 크다 보니까 이렇게 리어 글라스가 따로 열리면 물건 넣기도 빼기도 쉽죠. 참 요긴한 기능입니다. 근데 닫을 때는 이렇게 그냥 닫는다는 거. 트렁크 여는 버튼이 요 밑에 있는데, 물론 얘도 킥으로도 여닫는 게 모두 돼요. 지금 요 하단 때문에 제가 지금 높게 있는데 이런 별도 공간도 가지고 있고요. 바닥이 또 평평해서 물건 밀어넣기도 편하고 좋습니다. 그리고 타호는 이, 삼 열이 모두 전동식으로 삼 열은 folding, unfolding까지 되고 이 열은 폴딩까지 됩니다. 그리고 또 삼 열 승객이 편히 드나들 수 있게 한 번 더 변신하는 것까지도, 한 번 더 이 열 시트가 앞으로 젖혀지는 것까지도 전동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삼 열 시트를 한번 접어 볼게요. 네, 거기다가 펴는 것까지도 무엇보다 속도가 빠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소비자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이 삼 열 갖춘 대형 에스유브이 중에 가장 빠른 게 아닌가. 이 열 시트도 접어보면 예, 이렇게 한 번에 접히고, 여기서 한 번 더 누르면 예, 이래서 짐을 실을 때도 좋고 아니면은 삼 열 승객이 탈 때도 요긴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저걸 다시 젖히려면 제가 저쪽으로 가서 다시 이렇게 내려야 돼요. 그리고 이건 좀, 예, 뭐 여성이 하기에는 약간 좀 힘들 수 있을, 그래도 괜찮아요. 예, 이 정도면 양호한 수준입니다. 자, 여기는 제 창고인데 이 타호가 얼마나 큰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이거 우리 물건 쌓는 팔레트예요. 여기 몇 개나 들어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뭐 이미 세 개 실었어요. 세 개. 이 위에 공간이 이렇게나 남아서 여기 이게 한 십 센티미터 될 테니까 십, 하나, 두 개, 두 층은 더 쌓겠네. 그러면 두 층, 저긴 한 개, 저기 쏙 조금 튀어나와서 그러면 열한 개 실을 수 있네요. 와. 타호는 브이에이트 자연흡기 엔진인데 휘발유가 여기 보시면 구십오 론 이상이라서 고급유 권장입니다.
연비가 아주 육 점 칠인가 그래가지고 도심에서 주행할 적엔 삼 점 오 나오고 고속도로에서는 뭐 한 십까지 나오더라고요. 십 점 오도 나왔어요. 타호는 지상고를 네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포일 로우에서는 최대 지상고까지 가장 높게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오프로드 경우에 이렇게 올라가는 거고, 최저 지상고를 낮추게 되면 이제 승하차 지상고, 사람이 편히 내리게 내릴 수 있게끔 낮아지는 것도 가능합니다. 음, 에어 빠진 소리가 나네. 그러니까 최대 지상고와 최저 지상고의 차이는 칠십오 밀리미터입니다. 타호 이 열 공간 보여드릴게요. 일단 문이 되게 넓게 열리죠. 거의 구십 도 가까이 열리는 게 있고, 그리고 이 중간에 걸리는 것도 어, 하나, 둘, 세 단계로 열리네. 세 단계로 걸리네. 그래서 차가 크다 보니까 옆에 차가 이제 문콕, 그게 되게 신경 쓰이는데 이것도 좀 미세하게 좀 더 해놓은 것 같고요. 이런데도 고무 패킹 같은 거 처리해 놓은 거 보면 뭐 꼼꼼하게 잘 해놨어요. 얘는 made in Mexico입니다. 도어에 포켓이 참 많아요. 이 위에, 그리고 중간, 그리고 밑에. 그래서 뭐 피티병이라든지 뭐든지 수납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물론 안에 마감은 안 돼 있어요. 타호는 전동식 스텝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어 열면 내려오고 닫으면 다시 이제 일정 시간 지나면은 올라가는데, 이거를 고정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펼쳐 있게도 설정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탈 때 도어 스텝은 참 도움이 많이 되죠. 지금 운전석 시트 포지션은 제 포지션에 맞춘 거고요. 닫아보면 문 닫히는 느낌은 차 크기에 비해서는 뭐 그렇게 아주 묵직한 그 느낌은 아닌데 뭐 예상하는 수준입니다. 창문이 커요. 그리고 다 내려가고, 하지만 얘가 이제 그 sunshade가 없어요. 그 부분은 좀 아쉬운 부분. 그리고 이런 올라탈 때 잡을 수 있는 손잡이, 근데 여기 안에 마감이 좀 날카롭네. 시트 가용 폭을 좀 보여드릴게요. 슬라이딩 폭은 지금 최대한 앞으로 당긴 거고, 최대한 뒤로 밀면 대략 뭐 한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되지 않나 싶고요. 어우, 이게 바람이 너무 부네. 그리고 reclining도 한번 보죠. 어우, 이 정도면 뭐 굉장히 많이 눕는다고 할 수 있겠고요. 팔걸이는 하지만 이 안쪽 가운데만 있습니다. 이 열은 독립 시트여 가지고 가운데를 이제 터널로 쓰다 보니까 너무 편하게. 약간 근데 허벅지 받침은 좀 더 길어도 좋을 것 같은데, 음, 그거 말고는 아쉬운 부분은 없습니다. 타호는 듀얼 모니터를 갖추고 있어서 에이치디엠아이 원이든 에이치디엠아이 투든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이게 타호의 순정, 그러니까 차 사면 포함되어 있는 블루투스 헤드셋입니다. 여기도 쉐보레 마크가 있네. 만듦새는 뭐 튼튼해 보여요. 이 앞에도 그리고 컵홀더가 이렇게 나 있고, 또 에어컨은 쓰리 존입니다. 그래서 앞에는 듀얼인데 뒤는 하나로 돼 있다는 거. 에이치디엠아이 단자가 두 개나 있죠. 또 여기는 이제 충전을 위한 C타입 포트, 그리고 노트북 충전도 할 수 있어요. 타호 삼 열인데 어, 삼 열 괜찮네. 이게 에스컬레이드랑 지금 마찬가지로 같은 플랫폼 갖다가 썼으니까 신형 에스컬레이드가 이 삼 열 공간이 되게 좋아졌거든요. 그게 타호에서도 고스란히 이어집니다. 그래서 삼 열 공간은 뭐 성인이 앉아도 전혀 문제가 없을 수준이고, 제 신장 백칠십팔 센티미터 기준으로 봐도 문제가 없고, 허벅지 받침이 일단 두꺼워요. 이거 전에 에스컬레이드 때도 말씀드렸었던 것 같은데, 보시기에도 지금 이게 방석 두께가 보통 이런 편법을 쓰기 마련인데 여기는 오, 이 정도면 이것 때문에도 아주 그냥 삼 열 승객이 편안하게 이동할 수 있겠어요. 바로 위에 이 송풍구까지도 갖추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삼 열 승객을 위해서 컵홀더랑 자그마한 수납 공간까지도 갖추고 있고, 또 충전을 위한 C타입 포트도 있고, 그리고 또 이 버튼이 있어서 보세요. 어, 다른 사람의 도움 필요 없이 이렇게 해서 나가면 됩니다. 타호는 인테리어가 전반적으로 버튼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조작하기가 참 편합니다. 약간 좀 독특한 부분은 처음 보는 이 버튼식 변속기인데, 여기서도 보면 P 그리고 N은 누르는 방식이고 로우 기어까지 누르는 거, 하지만 리버스랑 드라이브는 당기는 방식이에요. Pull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부분에서도 후진이나 전진 같은 경우는 누르는, 눌러가지고 오작동이 생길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구분을 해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로우 기어도 참 재밌는데, 이거는, 아, 이건 아주 좀 젬병이야. 로우 기어 놓고선 저단, 고단 이거를 이렇게 버튼으로 해, 변속한다는 것도 웃기죠. 예, 타호 센터 디스플레이는 차 크기에 비해서는 작죠. 그리고 메뉴도 갖고 있는 게, 얘는 내비게이션이 순정으로 갖고 있지 않습니다. 내비게이션을 쓰려면은 안드로이드 오토나 아니면 애플 카플레이를 무조건 연결해서 쓰셔야 돼요. 지금 저도 애플 카플레이를 연결해 가지고 티맵으로 쓰고 있고요. 좋은 건 카메라인데, 워낙에 이제 차가 초대형 에스유브이다 보니까 카메라도 다양하게 볼 수가 있죠. 여기도 보면 이건 이제 우리 트레라, 트레일러를 견인할 적에 볼 수 있는 거고, 이거는 측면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 화질은 썩 좋진 않지만 그래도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서 좋습니다. 카메라 룸미러가 적용이 됐습니다. 지금은 일반 상태고, 이건 뭐 사용자가 원하는 취향에 맞게끔 고르면 되는데, 저도 지금 이제 이거에 적용이 돼가, 적응이 돼가지고, 게다가 이 타호는 짐을 가득 실으면 후방 시야가 죽기 마련인데, 이 카메라 룸미러를 쓰면은 후방 시야가 아주 선명하게 밤이든 비가 오는 악천후든 쓸 수가 있으니까. 게다가 얘는 이제 밝기 조절뿐만이 아니라 줌인 줌아웃도 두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참 편한 것 같아요. 근데 전방을 쳐다보면서 운전하다가 이걸 순간적으로 보잖아요. 그럼 초점이 한 번에 안 맞는 그런 게 있는데, 이건 전 계속 그러네요. 노안인가 봐요. 자, 여기는 이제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인데, 제 건 이제 아이폰 X지만 이거보다 더 큰 전화기도 전부 충전할 수가 있어서 아이폰 맥스 쓰는 분들도 아마 그게 반영이 된 건가? 스마트폰 큰 거 쓰시는 분도 충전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여기는 이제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A타입, C타입 모두 있습니다. 그리고 시가잭 갖추고 있고, 컵홀더 두 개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도 뭐 올려놓을 수 있는 공간. 타호는 여기도 보시면 버튼을 다 빼놨어요. 그래서 이 차로 유지 보조, 또 이에스씨 끄는 거, hill descent control, 그리고 삼육공 카메라, 그리고 auto start stop 활성화 비활성화, 그리고 이거는 차 안에 있는 전기 장치들 전원 들어오게, 그러니까 충전할 적에 전기 들어오게 하냐 마냐 그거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높낮이 조절을 바로 이렇게 할 수가 있고, 보여주는 정보도 이걸로 설정할 수가 있고, 이쪽에는 이제 four wheel high, four wheel low, 그리고 뒷바퀴로만 조절을 할지 아니면 오토로 두면은 어떤 노면 상황에 맞춰서, 주행 상황에 맞춰서 차가 알아서 조, 조절하는 겁니다. 계기판 밝기도 여기서 다 조절을 하고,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도 이쪽에 있어서 조절을 하면 이거 가지고 하고, 이건 이제 지상고 에어 서스펜션 높이 조절도 이쪽에서 합니다. 계기판은 풀 디지털 방식입니다. 그래서 보여주는 정보도 내가 설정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여기다가는 시간, 그리고 바깥 온도, 그리고 오른쪽엔 연비를 띄운 거고요. 이거는 내가 원하는 대로 조합할 수가 있고, 제가 이 차를 한 팔백 킬로미터 지금 탔는데 쉐보레 계기판에 익숙한 분이라면은 어, 전혀 어려울 게 없을 것 같아요. 룸미러 뒤쪽에는 삼 열을 조작하는 버튼이 있어요. 그리고 트렁크도 최대로 열지, 아니면 사분의 삼만 열지, 아니면은 아예 전동식 트렁크를 끌지 끌지도 여기서 설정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sunshade 조절하는 거, 그리고 이 파노라마 선루프 여는 거, 그리고 이쪽은 틸트만 하는 버튼들을 이쪽에 모아뒀어요. 네, 이제 타호 이 열입니다. 에스칼레이드랑 큰 차이 없을 거라고 예상하는데 큰 차이 없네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운전할 적에는 근데 확실히 에스칼레이드보다 타호가 좀 더 뭐랄까
삼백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자신감이 덜했거든요. 정숙성적인 부분에서는 이 열도 뭐 조용한 편이고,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어, 확실히 이 열 유리는 일 열보다는 그래도 좀 얇습니다. 근데 얇다고 하더라도 이 열 유리도 이 정도면은 일반 차의 앞유리 수준으로 두꺼운 거고, 일 열 유리는 많이 두꺼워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이 정도면 거의 그 이중접합 유리 아닌가 싶을 만큼 두꺼웠습니다. 어, 지금 보셨죠? 이런 우당탕탕 되는 느낌이, 아, 이 느낌이 좀 더러워. 예, 이렇게. 뭐 어쩔 수 없이 트럭이니까. 그나마 이 트럭 승차감을 없애려고 그 에어 서스펜션이랑 엠알씨를 넣은 거고. 근데 확실히 이런 지금 auto start stop을 활성화 비활성화 되는데도 엔진이 다시 깨어날 때도 조용하네.
지금 살짝 포장이 깨끗하게 안 된 길을 가는데 엉덩이로 그래도 이게 많이 전해지네요. 그래도 타호 정도면은 에스칼레이드랑 마찬가지로 운전자보다는, 물론 뭐 운전자의 중점을 맞추긴 했겠으나 이 열, 운전자만큼이나 이 열, 삼 열 승객에게도 중점을 맞춰서 만들었을 차인데, 편의 장비, 이런 뭐 조작하는 거라든지 이런 부분은 참 좋은데, 근데 파노라마 선루프가 딱 이 열 승객의 머리까지 오네. 아하. 지금 이제 속도방지턱.
우회전입니다.
어, 넘고서 떨어질 때 느낌이, 어, 이 직선 움직임은 괜찮은데 수평 움직임이 약간 좀 느껴집니다. 음. 전에 에스컬레이드 때도, 에스컬레이드 때도 그랬는데 삼 열이 의외로 아늑해. 이게 천장이, 그러니까 이전 세대 에스컬레이드 같은 경우는 머리에 거의 이 머리 위 공간이 없는 것 때문에 아늑한 게 아니라 아주 그냥 옹색했죠. 이렇게 막 쪼그리고 앉아야 되는 것처럼. 근데 이번에 신형 플랫폼 갈아타면서 에스컬레이드도 그렇고 타호도 그렇고 이제 지엠씨 유콘도 이럴 텐데 삼 열 공간이 되게 좋아졌어요. 바닥도 이 쿠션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되게 좋고 바닥에서 이루어진 개선이 되게 커가지고 어, 여기 배기음 소리는 삼 열이 확실히 더 듣기도 좋고 이 옆에 컵홀더 있는 armrest가 팔 올려놓기가 참 좋네. 소파 같네, 거실. 그리고 지금 제가 엉덩이를 대고 있는 게 거의 이 뒷바퀴 축 위에 앉아 있는 건데도 나쁘지 않아요, 승차감은.
오 킬로미터 앞 카톨릭대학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다만 이 리어 글라스에서 쿼터 글라스에서 들어오는 풍절음은 좀 있다는 거, 이 열보다는. 근데 이 정도면 어, 아까 저희 그 집사람이 삼 열에 앉아가지고 이동했었는데 이 열보다 삼 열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수가 있나 싶, 싶었는데 지금 제가 앉아보니까 이 그, 그 소리를 왜 했는지 알 것 같아요. 저도 지금 느끼기로는 이 정도면
오백 미터 앞 카톨릭대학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신기하네.
더 편하네.
음, 삼 열을 너무 잘 챙겨줬는데 시야도 좋고 옆에도 좋고.
삼백 미터 앞 카톨릭대학교 방면 우회전입니다.
아하. 네, 이제 캐딜락, 아니, 네, 이제 쉐보레 타호 주행을 해보겠습니다. 시동을 걸면, 음, 얘는 이제 십 단 자동 변속기에다가 브이에잇 육 점 이 리터 자연흡기 엔진 맞물렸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캐딜락 에스컬레이드랑 똑같죠. 최고 출력은 한 사백삼십여 마력 정도 되고 최대 토크는 육십사 킬로그램 포스미터 정도 됩니다.
이 차 유리는 모두 홑겹인데 상당히 두꺼워요. 앞유리도 그렇고 뒷유리, 이열 유리조차도 두꺼워가지고 그 부분 때문에 차 정숙성은 뭐 이루 말할 데 없이 조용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sunshade를 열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시트 포지션이 지금 제가 낮춰 앉긴 했는데 의외로 많이 내려가네요. 보통 이렇게 높은 커다란 에스유브이일수록 더욱더 좀 높게 앉아야 운전 자신감이라든지 그런 게 생기기 마련인데 그 부분이 약간 인상적인 부분입니다. 운전 자신감에서 말씀을 드리자면, 근데 이 타호 같은 경우는 결코 그렇게 아주 drivability에서는 우수하다고 <laughs> 말씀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어쨌거나 이 차는 유틸리티 목적이 되게 강한 차이기 때문에 다목적으로 활용하기에 좋은 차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그거에 더해서 그거만큼이나 people mover 성격이 짙은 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저도 지금 한 일주일 동안 차를 타고 있는데 칠 인승 에스유브이는 우리 살면서 꼭 한번 필요하기 마련이잖아요. 이 칠 인승이 아니면 미니밴으로 갈 수밖에 없죠. 타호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에서도 상당히 우수한 쓸모가 많은 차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지금 저 옆에 차가 경적을 울리면서 지나갔는데도 이 옆 유리가 되게 두껍게 잘 차단이 돼 있어 가지고 바깥 소음 차단은 상당히 잘 되는 편이라고 할 수 있겠고, 얘가 그리고 에어매틱, 에어매틱은 벤츠지, 에어 서스펜션이랑 그 엠알씨, magnetic ride control이 들어가 가지고 노면 상황에 따라서 댐퍼 감쇄력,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차고 조절 또는 뭐 승하차 할 적에도 차고 조절 낮춰 이런 게 적용이 됐습니다만, 그리고 신형 플랫폼이어서 이전 세대 타호와 비교를 하더라도 승차감이 좋아졌다고 할 수 있겠지만, 그래도 요즘에 monocoque body 에스유브이에 익숙한 분이라면 타면서 확실히 아, 이거 트럭 같네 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특히나 이런 좀 불규칙한 노면에서는 우당탕탕 되는 것, 특히 앞뒤 피칭보다는 롤링 같은 부분에서 좌우 움직임은 꽤 느껴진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 그리고 이게 이전에 에스칼레이드랑 비교를 하더라도 확실히 에스칼레이드는 그래서 프리미엄 브랜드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캐딜락은 프리미엄 브랜드라서 좀 더 승차감이 고급스럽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이 타호는 그거만큼은 아니라는 거. 일반적인 주행에서는 괜찮은데 조금만 이런 맨홀 뚜껑이라든지 아니면은 특히 속도 방지턱 넘을 적에는 넘고 나서 정신 차리는데 차가 시간이 좀 걸려요. 대배기량 엔진이라서 한번 속도가 붙으면은 뭐 숨이 안 죽는 그런 건 분명히 있습니다만, 어쨌거나 차가 지금 거의 삼 톤이어 가지고 지금 공차 중량이 한 이 점 팔 톤 되거든요. 가속을 하더라도 예, 앞에 이 파워보트처럼 그냥 앞대가리가 확 들린 채로 나가는 그런 느낌은 있죠. 결코 호쾌하다고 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이 엔진이 회전하는 질감이라든지 배기 사운드적인 부분에서는 대배기량 엔진이 가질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전해줘요. 보세요.
음. 이 십 단 변속기는 쉐보레든 캐딜락이든 처음 겪어보는 변속기는 아닌데 매번 타볼 때마다 탈 때마다 아주 민첩한 똑똑한 그런 변속기는 아닌 것 같고, 아무리 효율성에 초점을 맞춘 변속기라고 한들 뭐 한 오, 육, 칠, 팔, 구, 십이 전부 다 overdrive 성격이다 보니까 이렇게까지 굳이 쪼갤 필요가 있나. 십 단 들어가는 건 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확인할 길도 없고. 그리고 이 엔진은 뭐 로우 기어 넣으면 확인할 수는 있겠구나. 엔진은 브이에스엠, 그 가변 실린더 매니지먼트 있죠. 그게 들어갔는데 얘는 지금 사 기통만 끄는 그게 아니라 독립 제어를 한다고 제가 들었어요. 그래가지고 연비가 아주 이 차는 가뜩이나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때문에 휘발유 값이 막 천구백오십 원, 이천 원 넘어갔다가 이제 이천 원 미만으로 떨어지긴 했는데, 그럼에도 고유가 시대잖아요. 얘가 기름 탱크도 백 리터가 넘는데 백 리터인가 가득 채워도 칠백 킬로미터 못 가요. 칠백 킬로미터 가나? 네, 제가 지금 고속도로 주행을 뭐 한 칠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하고 국도 주행을 나머지를 했는데, 국도에서는 많이 떨어질 적에는 막 사 미만까지도 나오는 걸 봤습니다. 근데 고속도로 올라가서는 십, 십 점 오 이렇게 나오는데, 역시나 대배기량의 무거운 차에 아주 모든 안 좋은 조건을 고르게 갖췄잖아요. 그래서 연비는 기대하면 안 된다는 거. 제동 성능은 아주 그냥 어우 밀린다 밀린다 이 정도까지는 아니에요. 무거운 대형 에스유브이에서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성능이겠습니다. 아쉬운 부분은 오토 홀드가 없어요, 얘가. 그래서 이렇게 좀 장시간 정차할 적에는 파킹 눌러야 되고, 그게 아닐 경우는 또 파킹 누르면 또 지상고가 낮아져요. 지금 낮아지고 있거든요. 그리고 또 시도, 신호 바뀌면 또 드라이브 넣어서 가야 되고, 또 하나 아쉬운 거는 차로 유지 보조가 있는데 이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그런 차선 유지 장치가 아니라, 차로 유지 보조가 아니라 그냥 차로 유지 경고 정도에 머무르는 게 아닌가. 물론 가긴 되긴 됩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은 들어가 있는데 어, 핀볼처럼 차선 밟으면 그때 이제 퉁 튕겨서 저쪽으로 가서 또 왼쪽도 퉁 튕기면 또 가운 오른쪽으로 가서 또 퉁 튕기고 이런 식이어가지고, 아 이건 너무, 캐딜락은 심지어 슈퍼 크루즈가 있잖아요. 왜 그건 계속 안 넣어줄까? 참 아쉬운 부분은 그 두 가지. 근데 이제 구천사백여만 원, 얘는 이제 다크나이트 에디션이라서 지금 구천사백여만 원 정도 하는데, 구천오백여만 원이지. 에스컬레이드랑 비교를 하자면 에스컬레이드 대비 육천만 원 싼 거니까. 근데 보면은 뭐 사이즈나 승차감적인 부분은 조금 차이는 납니다만, 그래도 에스컬레이드가 갖고 있는 많은 걸 칠십 퍼센트 이상은 전 갖고 있다고 보거든요. 근데 가격은 육천만 원 싼 거면 분명히 시장 수요는 많을 거라 보고, 지금 이미 얘도 인기가 많아가지고 대기도 상당히 길다고 알고 있습니다. 핸들링적인 부분에서는 헐겁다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느슨한 건 있어요. 그래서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었던 거에 반복이긴 한데 drivability는, 운전 자신감은 막 오르는 그런 차는 아니에요. 하지만 시야 좋고, 그리고 사이드미러 엄청 크고, 또 카메라 룸미러 때문에 후방 시야 좋고, 이런 부분 때문에 높은 차에서 우리가 내려다보는 거 있죠. 지금도 보세요. 이제 속도방지턱인데 으악! 음, 잘 넘어갔네 지금은. 아무튼 내려다보는 시야 때문에 이런 어떤 좀 지배하는 듯한 큰 차를 좋아하는 소비자 차주들은 그런 게 있더라고요. 위에서 내려다보는 듯한 그런 시선을 좋아하는 거 있잖아요. 그 부분은 뭐 top 중에 top이죠. 얘는 심지어 지금 스타렉스가 옆에 나란히 서도, 스타렉스, 스타리아, 카니발 얘네들이 옆에 서 있어도 내가 더 높아 앉아요. 높이 앉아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보시죠. 방지턱? 어, 괜찮은데? 방지턱은 괜찮은데 이런 물웅덩이 있죠. 물웅덩이 빠졌다가 나갈 적에가 허더더덩 허더더덩 이렇게 되는 게 있어가지고 그 부분은 유념해야 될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오늘 쉐보레의 서버밴 전까지는 이제 가장 큰 에스유브이인 타호를 시승을 했는데, 시장에서 큰 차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분명히 주목할 만한 그런 디자인을 갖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이런 돌출형 버튼들 좋아하는 분들도 또 좋아할 것 같고, 우리나라의 지엠씨 브랜드도 들어올 거니까 그럼 유콘이 또 나타나겠죠. 그럼 유콘, 에스컬레이드, 타호 이렇게 세 개가 삼 종이 완전 삼형제, 형제차들인데, 어, 유콘은 또 어떻게 차별화가 됐을지 또 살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